그 다음 협박죄 보시면 협박죄에서는 뭐 가장 중요한 쟁점 중에 뭐 나올 게 뻔한 쟁점이 하나 있죠. 협박죄에서는 협박죄에서는 법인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가 이제 가장 일픽으로 중요하죠. 법인이 협박죄의 객체가 될 수 있냐? 객체는 될 수 없고, 제삼자는 될 수 있냐? 네 회사를 망하게 하겠다. 회사가 망하게 되면 대표이사가 망한 것과 마찬가지니까 밀접한 관계가 있다. 제삼자에 대한 것도 법인이 될 수 있다. 이거고, 두 번째, 이제 시험 제일 잘 나왔던 거, 두 번째로 잘 나왔다는 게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례가 있죠. 협박죄를 위험범으로 볼 것이냐, 침해범으로 볼 것이냐, 엄청 중요한 거죠. 자, 위험범이라고 하는 것은 인식만 하면 협박죄의 기수고, 자, 침해범은 인식도 하고 쫄아야 되잖아. 쫄아야 된다. 겁을 먹어야 된다. 그럼 우리 판례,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례는 뭐를 택하고 있느냐? 협박죄를 위험범으로 보고 있냐, 침해범으로 보고 있느냐? 협박죄를 뭐로 보고 있다? 위험범으로 보고 있다. 인식만 했는데, 제가 마동석 얘기를 들으면서 했죠. 인식했는데 안 쫄았어요. 안 쫄았다. 침해범으로 본다면 이거는 뭐 협박에 안 쫄았으니까 미수가 될 것이고, 위험범으로 본다면 이거는 뭐예요? 협박에 성공했으니까 협박에 기수에 해당할 것인데, 판례는 뭐로 보겠다? 위험범으로 보겠다. 이게 제일 잘 나오죠.